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배려하는 도시를 소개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수성구의 따뜻한 배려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배려와 정성이 가득 담긴 수성구의 다양한 사업들을 확인해 봅시다. 지난 팔월 수성구가 다시 한번 적극행정 맛집으로 선정됐습니다. 복지 사각지대 취약계층을 효과적으로 지원하는 장애인이 만든 부식, 배달과 함께 안부 확인 사업이 그 주인공인데요. 공동모금회 수성구 성금을 활용해 중증 장애인 다수 고용 작업장에서 부식을 만든 후 복지관 등을 통해 취약계층 백오십 가구에 주 이 회 배달합니다. 장애인 직업재활 활성화는 물론 취약계층 건강 증진 및 고독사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얼어붙은 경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형 음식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소형 음식점 음식물 쓰레기 무상수거를 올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했는데요. 따라서 사업 총 기간은 칠 개월로 이는 지역 최초의 행정이랍니다. 오천이백여 개 식당이 약 십사만 칠천 원의 수수료 감면 혜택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소상공인의 자금 애로 해소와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대구은행 수성구청 지점과 진행 중인 소상공인 경영 안정자금의 특례 보증금을 육십억 규모로 확대해 삼천만 원 한도, 일 점 오 퍼센트의 이자로 삼 년간 지원하게 됩니다. 특히 정부와 대구시에서 진행하는 정책 자금과 중복 지원이 가능해 더 많은 소상공인들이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수성구와 함께 모두 풍성하고 행복한 가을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박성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소개 코너 품격 있는 사람을 소개합니다. 수성구 곳곳에 문화예술의 품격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수성아트피아의 미술작품 대여제 덕분입니다. 수성아트피아는 지역 예술인의 일자리 창출 및 문화예술 부흥을 위해 이천십칠 년부터 실시한 수성 르네상스 프로젝트 사업의 일환으로 미술작품 대여제를 경상권에서 최초로 진행 중인데요. 수성구에 삼 년 이상 거주하며 활동 중인 전문가들의 작품을 공공기관 및 민간기업에 일 년간 대여 및 전시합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공공기관만 대상으로 진행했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보다 많은 주민의 작품 감상이 가능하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해 민간기업도 참여가 가능해졌습니다. 현재 총 서른여덟 점의 작품이 대여 및 전시 중입니다.
미술작품 대여제는 지역 작가들의 지속적인 창작활동과 지역 미술시장의 활성화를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들이 일상에서 문화예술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해 줄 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로 인한 심리적 불안감을 덜어주는 심리 방역에도 큰 효과를 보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관과 작가, 주민들이 미술작품 대여제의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이나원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소개 코너 골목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시화를 맛보고 음식을 감상할 수 있는 곳 들안길을 소개합니다. 두산동 행정복지센터 맞은편으로 건너가면 들안길 시화거리라고 적힌 작은 정승이 반갑게 맞아줍니다. 이백 미터가 조금 안 되는 작은 골목은 시화로 가득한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 낡고 오래된 담장이 감성으로 꾸며진 들안길 시화거리가 탄생했습니다. 유명 시인들의 시와 함께 멋진 벽화들이 가을의 감성을 더욱 풍부하게 해줍니다. 유유자적 시화거리를 걸으며 시 한 편, 그림 한 폭을 발걸음에 담아보는 게 어떨까요? 들안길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즐비한 식당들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복잡한 도심을 벗어난 식당들이 하나 둘 이곳에 모이며 자연스레 먹거리 타운이 형성됐는데요. 들안길 네거리에서 들안길 삼거리까지 도로 양옆으로 다양한 식당들이 자리 잡고 있답니다. 가족, 친구, 연인 등 함께하는 사람에 따라 혹은 그날의 기분에 따라 골라먹는 재미가 가득한 들안길에서 맛있는 가을을 만끽해보세요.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김희영이었습니다.